오성ic. 아, 그 뭐야, 뭐 청춘자 들어가고 이런 데는 더더욱이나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뭐 청년 이런 거. 아우, 왜냐면은 예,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 아니 청춘, 청년 막 이런 감동 막 이런 거 들어간 데는 좀 뭔가 좀 부실해.
약 600m 앞 시속 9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예, 아니 제가 저만 그런지 아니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그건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청년자 들어가는 데는 예, 왠지 어? 뭐 좀 좀 적어 양이 좀 표현 이상한데. 예. 어차피 그 박 목사님이나 어 목사님도 면 요리 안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네. 아유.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대전에도 좀 모르게 아니 좀 뭔가 예, 좀 특별하게 뭔가 한다고 이렇게 하는 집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다 보면 비슷해. 예, 예, 예. 어, 하하. 많이 돌아다닐수록 이렇게 그게 좀 예. 예? 안 먹었어요 지금. 예. 아, 갔더니 좀 전에 아까 마곡 갔거든요. 아, 웨이팅이 쫙 걸려 있어요. 이거 기다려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예, 예. 혼자 특히 그리고 또 거기 막 회사원들 있잖아요. 한 11시 조금 넘었는데도 뭐, 저기, 어? 다 내가 전화했거든요. 전화했더니 그 11시부터 한대요. 갔더니 벌써 만석이야. 세 테이블인가 서 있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서 제가 거기 옆에 아우 손님 이렇게 뭐 웨이팅 걸려 있길래 바로 그냥 예, 옆에 커피숍 가서 커피 딱 테이크아웃 하고 왔더니 한 대기표 한 10개 뽑아야겠더라고. 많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우중충해갖고. 예.
예. 어유, 맞아요. 아하. 거기 밥은 가마솥이에요? 아니면 그냥 공깃밥? 아, 예. 예. 아, 아, 네. 예. 아, 아하. 아, 저기 주유하는데 셀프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기름 넣어주더라고요. 근데 결제할 때 그 기름 막 축축, 이게 비 오니까 축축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 묻었을 거 아니에요, 주유관에. 야, 그걸 카드 받아서 하니까 카드가 다 저기 뭐죠? 새까만해지죠. 이게 기름이 묻어갖고, 아, 그거 받아갖고 저기 뭐야, 이게 맞박에 여드름 같은 게 하나 뭐가 종기가 났어요. 조그맣게 이게 그, 그거 한번 긁었더니 막, 와, 쓰라려, 여기. <laughs> 독 올랐나 봐, 독. 아니, 아유, 셀프 주유소만 가야지 안 되겠어, 내가. 아유, 나 이거 손에서 막 차 속에서 다 기름 냄새요, 지금. 이거 저 물티슈 닦아도. 아, 참. 저거 유튜브로 한번 찍어서 올려야지 안 되겠네. 그 일하시는 분들도 장갑 다시 벗었다가, 어? 저기 끼기가 귀찮아서 그런지 몰라도 카드를 그냥 그 막 시커먼 기름 묻은 손으로 그냥 받아갖고 그건 아니죠. 아, 평택 대교네요. 평택대교.